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 비타민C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채소를 알아봤는데요. 이번엔 과일편입니다. 마트나 과일 가게에서 쉽게 살 수 있는 과일 중 비타민C가 많은 일곱 가지를 순서대로 소개해 드릴게요. 일 위. 키위. 첫 번째는 바로 키위입니다. 특히 골드키위에는 백 그램당 백육십 밀리그램 이상의 비타민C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오렌지의 이 배, 사과의 팔 배 이상이죠. 키위는 면역력을 높여 감기 예방에 좋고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장 건강과 변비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또 칼륨이 많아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 공복이나 간식으로 먹으면 피로 회복에 아주 좋아요. 이 위 감귤류. 두 번째는 오렌지와 귤 같은 감귤류입니다. 백 그램당 비타민C 함량은 사십에서 칠십 밀리그램으로 두세 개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귤은 껍질째로 냉동하거나 차로 끓여 먹으면 영양 흡수가 더 잘 되고 껍질 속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항산화 효과를 높여줍니다. 겨울철에 특히 많이 먹는 과일이라 우리나라 사람들의 주요 비타민C 공급원이에요. 삼 위. 딸기. 세 번째는 딸기입니다. 백 그램당 육십 밀리그램 정도의 비타민C가 들어있어 피부 미용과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딸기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눈 건강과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또한 딸기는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 과일로 인기가 많고 우유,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에도 도움을 줍니다. 봄철 제철 딸기는 맛과 영양 모두 최고죠. 사 위. 파인애플. 네 번째는 파인애플입니다. 백 그램당 오십 밀리그램 안팎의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소화 효소가 있어 단백질 분해를 도와 위 소화에 좋습니다. 고기 요리와 함께 먹으면 소화 부담을 줄여주죠. 달콤하면서도 상큼한 맛 덕분에 주스, 샐러드, 디저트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오 위. 망고. 다섯 번째는 망고입니다. 백 그램당 비타민C가 약 사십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망고는 과일의 왕이라 불릴 만큼 풍부한 영양을 자랑하는데 비타민C뿐 아니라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많아 눈 건강과 피부 미용에 특히 좋습니다. 또한 면역력 강화와 염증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육 위. 토마토. 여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흔히 채소로 분류되지만 과학적으로는 과일에 속합니다. 백 그램당 약 이십에서 삼십 밀리그램의 비타민C가 들어있으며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도 풍부합니다. 라이코펜은 특히 전립선 건강과 피부 노화 예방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생으로 샐러드로 먹거나 주스로 갈아 마셔도 좋고 살짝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칠 위. 바나나. 마지막 일곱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비타민C 함량은 백 그램당 십 밀리그램 정도로 다른 과일에 비해 낮지만 바나나는 언제 어디서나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해 혈압 조절과 피로 회복에 좋고 포만감을 줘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인기 있습니다. 바나나는 단순히 비타민C뿐 아니라 에너지 보충용 과일로서 가치가 크죠. 오늘은 이렇게 비타민C가 많은 흔한 과일 일곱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순서는 키위, 감귤류, 딸기, 파인애플, 망고, 토마토, 바나나였습니다. 비타민C는 몸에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